부적 붙은 집. 우리 집은 18평에 누나, 나, 아버지, 어머니 이렇게 네 식구가 살고 있었다. 내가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살던 집이었다. 방은 두 칸이었고 누나랑 나는 같은 방을 썼다. 내가 중학생이 되면서 난 부엌에서 잠을 잤다. 누나랑 같이 방을 쓰기엔 둘 다 너무 커버려서 서로 불편했기 때문이었다. 아버지는 그런 내가 안쓰러웠는지 이사를 결심하셨고 창원에 위치한 아파트로 이사를 하기로 했다. 매물이 싸게 나와서 아버지는 저축했던 돈과 대출받은 돈으로 그 집을 구하셨는데 앞에 사람들이 2년 정도 살다가 사정이 생겨서 싸게 팔고 이사를 갔다고 했다. 이사 며칠 전날 청소도 할 겸 어머니랑 누나랑 그 집을 찾아갔다. 벽지도 깔끔하고 소파랑 가구 있던 곳 밑에 먼지만 치우면 될 것 같았다. 도배도 할 필요 없이 정말 벽지는 사람이 살지 않은 것처럼 깨끗했다. 다만 몇 개의 못만 박혀 있었을 뿐. 27평의 방 3칸이었다. 드디어 내 방이 생기는 것이었다. 난 드디어 혼자만의 공간이 생긴 것이라 너무나 기뻤다. 제일 먼저 내 방이 될 곳을 찾아 들어갔다. 생각보다 정말 넓었다. 이곳저곳 둘러보다가 내 방문 위에 하얀 종이에 빨간색으로 적은 부적 같은 것이 붙어 있었다. 난 이건 뭐지 하고 생각했다. 그리고 누나 방에 들어갔다. 누나 방에도 문 위에 부적이 붙어 있었다. 안방도 마찬가지였다. 난 이걸 왜 붙여놨지 생각했다.
내 방에서 문을 열면 현관과 거실이 보이고 내 방 뒤쪽은 세탁기랑 보일러가 있는 뒷베란다였다. 참고로 집은 1층이었다. 난 방마다 이상한 게 붙어 있다고 엄마에게 말했다. 엄마는 부적이면 잡귀 쫓는 거잖아. 굳이 뗄 필요 없다고 그냥 놔두라고 했다. 유일하게 부적이 붙어있지 않는 곳은 거실밖에 없었다. 그리고 그날 그렇게 청소만 하고 이틀 뒤 주말에 이사를 했다. 태어나 처음으로 침대란 걸 가지게 되었고 컴퓨터와 새 책상, 정말 날아갈 듯이 기뻤다. 침대는 머리 쪽이 뒷베란다 쪽으로 향하게 위치를 잡았다. 침대 사이즈가 잘 맞지 않아서 그렇게밖에 누울 수 없었다. 침대에 누우면 바로 내 방 문이 보이고 그 위에 부적이 보였다. 좀 거슬리긴 했지만 침대에 누워서 새 책상과 컴퓨터를 바라보니 언제 그랬냐는 듯 입가에 미소가 번졌다. 그렇게 고된 이사를 마치고 첫날 밤, 너무 피곤한 나머지 일찍 잠이 들었다. 얼마나 잤을까? 아파트에서 고양이 소리가 들려왔다. 난 너무 피곤해서 혼잣말을 중얼거리고 다시 잠을 청했다. 한 마리가 아니었다. 고양이는 시간이 갈수록 모여들었다. 우리 집 1층 뒷베란다 밑쪽에 고양이들이 모여들고 있었다. 고양이 울음소리. 난 귀를 막고 다시 잠을 청했다. 그렇게 밤에 고양이들에게 시달리다가 일어나니 이사 몸살과 피곤함이 겹쳐서 영 컨디션이 아니었다. 이사를 했다고 친구들에게 자랑을 했고 친구가 집에 놀러왔다. 친구는 조그만 토끼 한 마리를 들고 왔다. 난 이게 뭐냐고 물었고 친구는 선물이라고 말했다. 똘망똘망한 토끼 눈이 날 쳐다보는데 무척 귀여웠다. 난 슈퍼에서 라면 박스를 구해서 그 안에 토끼를 넣었고 거실에 놓아두었다. 그렇게 친구는 돌아갔고 그날 밤 아버지와 엄마는 웬 토끼냐며 냄새가 난다는 등 내일 가져다 주라고 호되게 야단을 치셨다. 난 순순히 그렇게 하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내일 친구에게 토끼를 보내줄 생각이었다. 그날 밤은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리지 않았다. 다음 날 아침, 난 박스 안을 보고 너무 놀랬다. 토끼가 죽어 있었다. 다리를 쫙 펴고. 난 토끼 다리가 그렇게 긴지 처음 알았다. 토끼를 잡았을 때 마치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 있었다. 이렇게 저렇게 토끼 시체를 땅에 묻고 찝찝한 맘에 집으로 돌아와 현관문을 열려고 하는데 집 안에서 여자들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. 난 엄마 친구들이 놀러 왔나 생각했다. 혼자서 그렇게 생각하고 현관문에 키를 꽂았다. 그러자 갑자기 떠들던 소리가 뚝 끊겼다. 순간 난 문을 열지 않았고 그냥 문 앞에 서 있었는데 조금 있다 다시 제잘거리는 소리가 들려왔다. 분명 여자 목소리들인데 무슨 말을 하는지는 도통 알아들을 수 없었다. 난 문을 돌려 안으로 들어갔다. 다녀왔습니다라고 인사를 했지만 집안은 조용했다. 아무도 없는 것이었다. 소름이 돋았다. 내가 피곤해서 헛것을 들었나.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려고 노력했다. 그날 밤 가족들과 식사를 하고 열심히 컴퓨터를 했다. 그리고 어느덧 11시가 되었다. 난 1교시 준비를 하려고 학교 시간표를 보면서 책을 챙기고 자리에 누웠다. 그리고 얼마나 지났을까? 고양이 소리가 또다시 들려오기 시작했다. 난 쫓아내겠다고 생각하고 부엌에서 어머니가 이사하면서 버리려고 모아둔 옛날 수저랑 젓가락을 모아둔 곳에서 숟가락을 하나 들고 뒷베란다로 나가 창문을 열었다. 고양이 한 마리가 다소곳이 앉아서 우리 집을 보고 있었다.
솔직히 고양이를 원래 싫어했지만 밤에 번뜩이는 눈으로 날 쳐다보는데 굳이 숟가락을 던져서 내쫓고 싶지는 않았다. 소리치면 도망가겠지 하고 다시 소리를 질렀다. 하지만 고양이는 가만히 앉아서 아무렇지 않게 소리내고 있었다. 난 힘껏 숟가락을 던졌다. 겁만 주려고 했는데 고양이 머리에 정통으로 맞아버렸다. 고양이는 옆으로 넘어지더니 바로 일어나면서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 머리에 피를 흘리며 날 쳐다보는 건지 우리 집을 보는 건지 다시금 울기 시작했다. 그리고 저기 끝에서 고양이 두 마리가 설렁설렁 걸어오더니 그 고양이 옆에 나란히 앉아서 같이 울기 시작했다. 피 흘리면서도 울어대는 그 고양이 때문에 약간의 두려운 맘도 있고 고양이 때문에 부모님들을 깨웠다간 왠지 욕먹을 것 같기도 해서 찝찝한 맘을 뒤로 하고 침대로 와서 누웠다. 그렇게 눈을 감고 얼마나 지났을까. 난 잠이 들었다. 그리고 그 일은 꿈이었다.